오늘 본문은 어제 보았던 말씀과 이어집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북쪽과 남쪽으로 갈라지고 강대국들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말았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습니다. 그리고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 왕에게 찾아가서 심판과 회복의 메시지를 함께 전했습니다. 유다는 바벨론의 손에 넘겨지겠지만 그렇게 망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바벨론으로부터 빠져나오게 될 것이다 하는 회복의 말씀을 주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하셨던 말씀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구원, 이것을 생각하면 출애굽을 했을 때에 홍해를 건넜던 사건을 떠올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시면서 새로운 일에 대한 예고를 하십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남유다는 정말로 바벨론에게 멸망하고 말죠. 그리고 또 시간이 흘러서 바벨론의 시대는 끝이 나고 바사 제국의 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바사 제국, 그러니까 페르시아 제국의 첫 번째 왕이 바로 고레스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45장 1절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소제목을 보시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고레스를 세우시다. 제가 1절 말씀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바사제국의 왕인 고레스를 세우시고 그 고레스를 통해서 일하실 것이다 하는 말씀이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고레스 왕을 세우실 것인가, 또 어떻게 고레스를 쓰실 것인가 하는 기록, 그 기록이 역대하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찾아보지는 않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역대하 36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의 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나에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고레스로 하여금 포로로 묶여있던 유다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다 돌려보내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새 일, 새로운 일이었죠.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기 이전에 유다 백성들은 출애굽 때처럼, 출애굽을 했을 때처럼 이 모세와 같은 지도자, 그런 리더십 있는 지도자가 자기들 중에서 일어나서 우리들을 강력하게 이끌어 주겠지 기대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때처럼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겠지 기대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와 같은 방법이 아니라 바사의 왕인 고레스를 세우셨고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이러한 일은요, 유다 백성의 입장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왜냐하면 고레스는 이방 나라의 왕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세우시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그 이방인을 구원의 역사의 통로로 쓰셨다라는 것은 더욱더 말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이방인의 손에 의해서 구원을 받느냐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 내용 다음에 오늘의 본문 이야기가 이어지는 겁니다. 마치 변론처럼 이어집니다. 바로 토기장이이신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 내가 만드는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먼저 본문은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사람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 하나님께서 토기장이시라면 우리는 흙으로 빚어진 질그릇의 조각 중에 한 조각에 불과한 존재라는 겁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과 인간의 격의 차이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늘 강조하시고 자주 말씀하시는 말씀인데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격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신격과 인격의 차이입니다. 창조주와 피조물의 차이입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차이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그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가 하고 있는 신앙생활의 커다란 전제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차이를 무시해버리면 인간은 하나님께 대하여 도전하게 되죠. 창세기에 기록된 바벨탑 사건, 그것이 그것을 잘 나타내지 않습니까?
반면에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를 인식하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겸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차이를 인정하고 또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본문은 말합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토기장이에게 감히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손이 있으나 마나다라고 말한다면 그에게는 화 있을진저, 화가 닥칠 것이다 라고 말이죠. 본문 10절에서도 이와 같이 말합니다. 본문 10절입니다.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자신을 낳아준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에게 당신은 무엇을 낳았습니까? 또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한 겁니까? 라고 말하는 자는 화를 면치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받는 유다 백성이 딱 그랬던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새로운 일을 생각하면 기뻐하면서 또 순종하면서 따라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이방 나라의 왕인 고레스가 우리를 구원한다고? 우리 중에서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세워져야 하는데 그게 아니고? 그게 말이 되는가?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일을 의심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마치 그릇 조각에 불과한 존재들이 토기장이에게 대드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11절, 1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나에게 명령을 하려느냐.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땅을 만들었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나의 손으로 하늘을 폈다라고 말씀하시죠. 즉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곁에 두고 또 읽고 묵상하는 이 성경이 어떻게 시작하는지 여러분 잘 아시죠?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을 우리가 쉽게 외우고 있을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은요, 가장 처음부터 선언하는 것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선언하죠. 맨 처음부터 창조에 대해서 성경이 선언하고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바로 하나님의 창조가 가장 기초가 되고 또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 사용하는 사도신경, 이 사도신경의 맨 처음도 이렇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첫 번째 고백입니다. 창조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해 볼 텐데요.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하도 많이 들어서 다 외우고 있고 이제는 받아들이고 있지만요, 사실 이 말씀을 어떻게 읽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저는 어렸을 때부터 사실 이게 매우 궁금했습니다. 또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갖게 되는 궁금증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데 그 태초가 과연 언제일까 하는 거였습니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전래동화 또 옛날 이야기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그런 옛날 이야기 할 때 늘 시작하는 그 구절이 그거였죠. 옛날 옛적에, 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하면서 시작하는데, 저는 어렸을 때는 이 태초라는 게 마치 그 옛날 옛적에처럼 이해가 되었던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옛날 옛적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이해하게 되면은 또 다른 질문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 태초 이전의 시기도 있었던 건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그 전의 시기도 있었던 거 아닌가 하는 거죠. 이 정답이 없는, 정답을 알 수 없는 이 질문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이런 질문은요, 제가 했던 질문이지만 굉장히 어리석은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질적인 격의 차이가 있다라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한 이 질문은 그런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를 인식하지 못했을 때, 그럴 때 할 수 있는 우문이었던 겁니다. 태초 이전의 시기가 있었느냐 하는 이 질문은 인간이 시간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질문이죠.
우리가 시간 속에 살고 있고 또 현실을 시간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태초가 언제인가 궁금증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시간 속에 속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시간까지 창조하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인간이 속해 있는 이 시간의 반대말은 바로 하나님의 영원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그리고 언제나 항상 함께 하시는 분, 항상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태초의 이전, 하나님 창조의 이전은 없음이라고 말하는 게 답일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이라는 우리의 존재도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아닌 무의 상태에서 생겨난 피조물입니다. 이사야서에서는 인간이 질그릇 조각 중에 한 조각에 불과하다라고 했죠. 아니요, 우리의 원래 존재는 아무것도 아닌 무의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무것도 아닌 상태, 생명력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거기에서 더 나아가 우리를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이것이 정말로 기쁜 소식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것이 정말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의 차이, 영원과 시간의 차이를 기억합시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감사뿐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가장 잘 비유하는 말이 바로 토기장이 하나님이신데요. 토기장이는 그릇을 그냥 만들지 않습니다. 정말 정성을 다해서 만듭니다. 저도 작년에 한번 기회가 되어서 도자기 체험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도자기를 직접 제 손으로 빚어서 만들고 그릇을 만들어보는 체험을 해봤습니다. 저는 처음 해보는 것이었는데도 그 체험을 할 때 제가 만드는 그릇에는 온 정성을 쏟게 되더라고요. 토기장이가 만드는 그릇들이 모양은 다 다르겠지만 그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소중한 작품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인간은 자기 자신을 만드는 토기장이 하나님을 잊고 살기 시작하죠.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또 그분과의 관계를 깨뜨립니다. 그리고 다른 것을 의지하면서 살아갔습니다. 서로의 것을 빼앗고 또 더 빼앗기 위해서 억압하고 죽이고 전쟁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태초의 세상은 이런 모습이 아니었는데 인간이 이 세상을 더럽히고 말았습니다. 망쳐가는 세상에서 희망은 점점 사라져가기 시작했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전쟁이 종식되었습니까? 폭력이 끊어졌습니까? 굶어 죽는 사람이 세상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까? 과연 모두가 더불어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일까요? 정말로 이 세상에 희망이라는 것이 있는 걸까요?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면서 또 희망을 찾아야 하는 걸까요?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했을 때 감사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결국 망가진 것 아닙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이럴 때에는 우리를 위로해주고 또 우리에게 평안을 가져다주는 그 소식에 집중해 보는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당신이 직접 지으신 이 피조 세계로 찾아오셨다 하는 소식이죠. 영원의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뚫고 들어오셔서 우리의 현실로 찾아오셨다 하는 소식입니다. 더럽혀지고 망가져버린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희망이 없어 보이는 우리의 삶을 같이 함께 살아주셨다 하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씻겨주셨다는 소식이죠. 바로 예수님의 소식이 우리의 희망의 소식이자 또 우리의 위로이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복음이죠. 여러분, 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또 토기장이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될 겁니다. 그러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무력해질 때 또한 있습니다. 아픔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이 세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새로운 창조를 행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찾아오셨던 우리 주님을 생각합시다. 예수님을 생각하면 마음속에 위로와 평안이 차오르게 될 겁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참된 행복과 평안과 위로를 얻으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온 우주를 만드시고 또 온 만물의 주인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 질그릇 조각 중 하나에 불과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터전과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그야말로 모든 것을 직접 빚으신 하나님의 솜씨와 주님의 세상을 바라보면서 참 좋다 하고 감탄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주님, 우리가 주님의 세상을 많이 어지럽혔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폭력과 전쟁과 차별을 일삼고 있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터전을 아끼지 않으면서 망가뜨리고 훼손하곤 합니다. 그런 우리의 못난 모습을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런 아픔과 슬픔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우리를 긍휼하게 여겨주시는 하나님, 격을 넘어서 또 우리의 시간을 뚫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힘을 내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고 우리의 아픔이 찬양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옵고, 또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고 만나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기쁨의 교회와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기도원에 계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구역 식구들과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